찜질방 보일러실에서 용접 작업 중 폭발 사고가 났습니다.
근교동의 한 점포에서 용접 작업 중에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이 사고로 작업 중이던 한 명이 크게 다치는 등 모두
선착장에 계류 중이던 선박 갑판에서 드럼통이 폭발했습니다. 이 사고로 선박 수리업체 직원 57살 김모 씨가 크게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작은 불꽃이 번져서 대형 선박을 잿더미로 만들고 또 도시까지 삼키는 모습이 정말 무섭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용접이 산업 현장에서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만큼 이런 사고가 낯설지는 않은데요. 용접 재해에 대한 원인을 알아보고 또 예방 대책은 없는지 전문가분들 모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접은 산업 현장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수천도씩 고온이 발생하기 때문에 자칫하면 대형사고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위험성과 안전수칙을 말씀드려 안전한 근로환경을 이루는 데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모두들 숙련된 기술로 자부심을 갖고 일하고 계시지만 장시간 근로나 작업 강도 강화에 따라 재해 발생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안전한 현장을 만들 수 있는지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네, 근로자분들은 작업 현장이 워낙 익숙하니까 이 안전사고에 대해서는 조금 무뎌지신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한순간에 또 목숨을 잃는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용접은 아크에 의한 고온의 불꽃이 발생되는 작업인 만큼 매우 위험한 일인데요. 반복되는 작업으로 인해서 업무 위험성을 느끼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 반복적인 안전교육이 필요합니다.
네, 위험한 업무를 또 하시니까 오늘 집중해서 저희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전기 용접 안전에 관해서 얘기를 나누기 전에 먼저 용접이 무엇인지 한번 얘기를 나눠볼게요.
용접은 접합하려는 물체의 접합 부분에 용가재를 첨가하거나 가열한 후에 압력을 가해서 서로 접합시키는 기술입니다. 작업 방법에 따라 모재의 접합부를 국부적으로 가열 용증시킨 후에 용가재를 녹여서 첨가시켜 융합하는 융접, 접합부를 가열하거나 냉각 상태로 한 후에 기계적 압력을 가해서 접합하는 압접, 모재보다 융점이 낮은 금속을 용가재로 사용하는 접합하는 납땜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융접을 많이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아크 용접으로 분류되는 CO2 용접, 아르곤 용접, 그리고 교류 아크 용접기를 사용한 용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CO2 용접은 탄산가스를 이용한 용접 방식이고요. 스풀에 감겨진 용접 와이어가 공급 모터에 의해 용접 토치로 자동 공급되기 때문에 연속적으로 용접할 수 있어서 작업의 효율성이 아주 우수한 용접 방법입니다.
네, 아르곤 용접은 아르곤 가스를 사용해 텅스텐 전극과 모재 사이에서 발생시킨 아크열로 용접봉을 녹여 접합하는 방식과 용접봉 없이 모재를 녹여 용접하는 방식 두 가지로 크게 구분됩니다. 아르곤 용접은 특수 용접에 속하고요. 작업자의 숙련도에 따라 상당히 미려한 외관을 낼 수도 있습니다.
아크 용접은 직류와 교류 전류를 사용해 금속 전극과 모재 사이에 아크를 발생시켜 모재 일부를 녹이면서 전극봉 자체도 녹아 모재와 융합해 용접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아크 용접기는 감전재해 위험이 높기 때문에 반드시 자동 전격 방지기를 부착하고 작업을 수행해야 합니다.
네, 다양한 용접법이 산업 현장에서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그러면은 용접 안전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예전에 무한도전이라는 프로그램에서 극한 알바를 하더라고요. 연예인들이 위험한 일을 해내는데 참 그 모습이 안타깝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매일 일하시는 근로자분들은 정말 열악한 환경에서 위험한 곳에서 일을 하시는 거잖아요.
네, 실제로 근로자들은 탱크 내부나 선박용 블록 내부처럼 밀폐된 공간에서 작업을 하게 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러므로 산소 결핍이나 유해가스로 인한 중독, 화재, 폭발 사고에 주의해야 합니다.
네, 그렇다면은 밀폐 장소에서 용접, 구체적으로 어떤 위험성이 있을까요?
밀폐 장소에서 용접을 할 때 다양한 상황이 있겠지만 무엇보다 용접불티 비산에 의한 화재나 폭발, 화상 그리고 용접 폐염에 의해서 건강이 악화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요.
네, 가연성 및 인화성 물질이 있는 장소에서 용접 작업을 할 때는 용접 불꽃에 의한 폭발이나 화재 사고가 날 수 있고요. 환기가 불충분한 장소에서 용접을 할 때는 밀폐 용기의 잔류 물질을 확인하지 않거나 제거하지 않은 상태에서 사고의 위험이 아주 높습니다. 또는 폭발 위험이 있는 금속성 분진이 발생하는 작업장에서는 매우 주의해야 합니다.
네, 용접 전에 작업 환경을 미리 확인하는 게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까요? 용접 전에요.
근로자는 용접 작업 전에 주변 가연성 물질을 격리한 후 작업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연성 가스가 체류할 위험이 있는 용기 내부에서 용접 작업을 할 때 내부 물질을 제거하기 위하여 환기를 해야 합니다.
가스 누출에 의한 위험을 확인하기 위해서 반드시 산소 농도를 측정하고 작업을 해야 합니다. 또한 인화성 물질을 격리할 수 없을 때는 용접 불꽃 비상방지판을 설치하여 폭발 화재 사고에 대비해야 합니다.
네, 안전한 용접 작업을 위해서 모두가 노력을 하고 있지만요. 작은 부주의로도 예상치 못한 사고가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 현장에서 벌어진 사고를 통해서 어떻게 된 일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재해는 선박 건조 작업장에서 벌어진 사고인데요. 근로자가 선미에서 용접 작업을 하고 있던 중에 용접 불꽃이 비산해서 선박 내부에 잔류하고 있던 가연성 가스에 의해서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이때 발생된 폭발압에 의해서 근로자는 선박 측면 아래로 떨어지면서 사망했습니다.
네, 영화 속에서 저희가 폭발 장면은 잘 보지만요. 실제 상황을 보니까 참 무시무시합니다. 폭발 압이 정말 엄청난데요. 이 사고는 어떤 원인이었나요?
사진과 같이 기계실 내부는 환기가 안 되는 밀폐 구조였습니다. 재해 발생 전날 도장 작업 후에 잔류하는 가연성 가스를 충분히 환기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다음날 용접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날 용접 불꽃이 기계실 내부로 비산하면서 잔류하는 가연성 가스에 점화되어 폭발이 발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재해자는 폭발압에 의해서 선박 7m 아래로 떨어져서 사망했습니다.
네, 너무나 안타까운 사고였는데요. 이런 사고 다시 일어나지 않게끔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죠?
네, 물론입니다. 용접 작업 전에 안전수칙 몇 가지만 잊지 않고 지키시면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도장 작업을 완료한 후에는 내부에 가연성 가스가 잔류하지 않도록 충분히 환기를 실시해야 합니다. 또한 용접 작업 전에는 반드시 가스 농도 측정기로 가스 농도를 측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연성 가스 농도를 측정한 후에 이상이 없음을 확인하고 작업을 수행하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실제로 발생한 폭발 사고 사례를 통해서 대책을 살펴봤는데요. 자, 그럼 다음으로 화재 사고 사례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예, 이 재해는 근로자가 압력 용기의 용접 불량 부위를 수정하기 위해서 맨홀을 통해 내부로 들어가 작업을 하던 중에 발생한 화재였습니다.
네, 맨홀 안은 역시 좁기도 하고 밀폐된 공간처럼 보이는데요. 사고의 원인은 어떤 거였나요?
용접 작업 중 용접불똥이 재해자의 작업복에 옮겨붙어 화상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사진으로 보시다시피 용접 작업을 한 장소가 매우 협소합니다. 맨홀에서 통풍 및 대피용 기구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 점도 문제가 됩니다. 재해자가 약 30cm에 불과한 이동 공간을 기어서 이동했지만 구조가 쉽지 않아서 결국 사망한 사례입니다.
네, 근로자분들이 정말 불편하고 힘든 장소에서 일을 하고 계신데요. 이런 사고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네, 통풍이 충분하지 않은 장소에서 용접 작업을 할 때는 작업 절차를 수립하는 것은 기본입니다. 그리고 사고에 대비해 소화기구를 비치해야 하고 비상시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도록 유도 등을 설치해서 비상 대피로를 확보해야 합니다. 또한 작업 전에 반드시 근로자에게 화재 예방 및 피난 교육을 실시해서 화재 위험 시 신속하고 안전하게 대피하도록 해야 합니다.
네, 저희가 또 일상생활 속에서 요리나 또 다른 일을 하다가 가벼운 화상을 입는 경우가 많은데요. 실제 현장은 매우 위험한 만큼 화상 사고가 많이 일어난다고 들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용접 불티가 근로자에게 옮겨 붙으면서 화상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용접 작업 중 불꽃 비산에 의한 화상이나 보호구를 착용하지 않고 작업에 임했다가 화상을 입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용접 작업 시 공기 대신 산소가스를 취환용으로 사용하려다가 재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네, 화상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나요?
네, 근로자는 통풍을 위해 산소 사용 및 에어자켓에 산소를 공급해 사용하는 것을 절대 금지해야 합니다. 또한 가연성 가스 사용 장소에서는 환기장치를 이용해 충분한 환기를 지속적으로 실시해야 합니다. 또한 작업장 주위에는 반드시 소화기를 비치하는 등 안전조치는 필수입니다.
무엇보다 작업 전에 보호구 착용을 철저히 해야 합니다. 스패터와 슬러그가 눈으로 튀어드는 것을 막기 위하여 보안경을 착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죽 장갑과 팔 덮개를 착용해서 손 부위의 화상을 방지하고 앞치마로 가슴과 무릎을 보호해줍니다. 방사에너지로부터 목 주위의 화상을 방지하기 위하여 수건으로 보호합니다. 마지막으로 안전을 착용해서 뜨거운 스패터가 들어가지 않도록 가죽발 덮개를 착용해야 합니다.
근무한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이제 한 5년 차 정도 됐어요.
그러면 가장 우려되는 안전사고는 어떤 게 있어요?
아무래도 작업 시간이 기니까 용접흄 때문에 이제 좀 건강에 안 좋지 않을까 그게 좀 걱정이 많이 돼요.
용접품 노출 방지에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글쎄요, 뭐 마스크 정도? 그 정도 하고 있어요.
네, 화재나 폭발 사고만 무섭다고 생각했는데 다른 문제도 심각하네요.
예, 용접 작업이 워낙 위험한 일인데다가 장시간 근무하는 경우가 많아서 근로자분들이 이런 점을 많이 걱정하십니다.
네, 그렇다면 이 용접 흄, 우리 몸에는 어떤 영향을 주나요?
모재나 금속 코팅이나 전극 그리고 용제에서 호흡성 흄이 발생하는데요. 이는 인체에 유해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료로 보시다시피 건강한 폐와 용접 흄이 침착된 폐의 모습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건강한 섬모와 용접 흄에 흡입한 손상된 섬모의 차이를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용접 흄이 침착되면 진폐증에서 심하면 폐암까지 발생할 수도 있고요. 유해가스로 인한 천식, 전신독성 증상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또한 방사선으로 인한 백내장이나 암염뿐만 아니라 소음으로 인한 난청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정말 무서운 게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방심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용접 흄의 그 원인과 예방법 좀 짚어주시죠.
예, 현장에서 장시간 용접 작업을 할 때 환기를 시키지 않거나 호흡용 보호구를 잘못 착용하는 것이 재해 원인이 됩니다.
그러므로 밀폐 공간에서 용접 작업을 할 때는 지속적이고 충분한 환기를 해줘야 하고 호흡용 보호구 등 개인 보호구를 바르게 착용해야 합니다. 또한 아르곤과 같은 불활성 가스를 사용할 때는 가스 누출에 의한 질식 위험이 있으므로 작업 전에는 반드시 산소 농도를 측정하고 작업을 수행해야 합니다.
네, 무엇을 하고자 할 때 한마디 말보다는 행동으로 실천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오늘 알려주신 이런 원칙 같은 거는 현장에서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밀폐 장소 용접 안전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그럼 다음으로 습윤 장소에서는 또 어떻게 안전을 지켜야 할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밀폐 장소만큼이나 위험한 것이 바로 습윤한 장소에서 안전대책 없이 작업하는 것인데요. 여름철 등 습한 상황이나 물 등 도전성이 높은 액체가 있는 곳에서 용접 작업을 할 경우 그렇습니다.
네, 습윤 장소에서 용접할 경우에는 어떤 위험이 있나요?
밀폐 장소의 사례와 유사하게 고열의 불티에 의한 화재나 폭발이 발생할 수 있고요. 화상 사고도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충전부의 직접 접촉 등에 따른 감전사고 위험도 적지 않습니다.
네, 저희가 보통 물 젖은 손으로 콘센트를 만지거나 하면 감전의 위험이 있는데요. 근로자분들은 이런 감전사고에 항상 노출돼 있는 만큼 아주 또 조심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실제 재해 사례 하나를 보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사건 당일 재해자는 주물사 재생라인의 호퍼를 유지 보수하기 위해서 용접을 하고 있었습니다. 재해자는 홀더의 절연 덮개가 파손되어 있는 것을 신경 쓰지 않고 바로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호퍼는 도전성이 높은 금속재로 구성되어 있고 내부 작업 공간도 충분하지 않고 습윤한 장소였기 때문에 안타깝게 재해자는 감전으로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네, 참 안타까운 생각이 드는데요. 가끔 피복이 벗겨진 전선을 보면은 감전되지 않을까 항상 이렇게 걱정이 되는데 이런 사례와 비슷한 원인인 거죠?
예, 그렇습니다. 보시다시피 호프는 도전성이 높은 금속재고요. 공간도 매우 협소하죠. 게다가 사건 당일 사건 지역의 최고 온도는 30도씨에 육박했습니다. 또한 사진처럼 홀더의 덮개가 파손된 상태였고요. 좁은 호프 내부에서 작업자가 땀에 젖어서 일을 하다 보면 인체 저항이 떨어져서 감전 전류가 더 잘 흐르게 됩니다. 이로 인해 감전사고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용접 작업 중에는 용접봉 끝부분 등이 충전부에 접촉되지 않도록 특히 유의해야 합니다. 또한 피복이 손상된 용접 홀더의 전선은 절연 테이프로 수리한 후 사용하고 손상이 심한 경우에는 신품으로 교체해야 합니다. 그리고 본체와의 연결부는 절연 테이프로 감아서 사용하도록 합니다. 끝으로 교류아크 용접기는 자동 전격 방지기를 검정 합격품으로 설치한 후 사용해서 감전재해를 예방해야 합니다.
네, 지금 말씀해주신 내용 저희가 잘 기억을 해야 할 것 같고요. 끝으로 이것만은 꼭 당부하고 싶다 하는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바로 자동 전격 방지기를 설치하는 건데요. 근로자분들은 작업할 때 번거로울 수도 있겠지만 반드시 자동 전격 방지기를 부착해 감전재해를 예방해야 하겠습니다.
네, 오늘 용접 안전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선생님 한 말씀 해주시죠.
바쁘게 돌아가는 현장에서 근로자분들이 안전수칙을 번거롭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알고 보면 가장 간단하고 기본적인 것들이므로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현장의 안전관리자인 저나 근로자 모두가 함께 안전수칙을 잘 지켜서 활기 넘치는 작업 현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용접은 불꽃으로 하는 예술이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모든 근로자분들이 열정과 또 장인 정신으로 일한다는 뜻이겠죠. 그 정신과 소중한 생명을 함께 지키는 방법은 가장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오늘 교육받은 용접 안전 수칙을 잘 지키셔서 사고 없는 행복한 작업 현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밀폐 장소 및 습한 장소 용접 작업, 이것만은 꼭 지켜주세요. 1. 용접 불티 비산 방지포를 설치하고 작업하세요. 2. 밀폐 장소에서 지속적으로 환기를 실시하세요. 3. 습윤 장소 교류 아크 용접 작업 시 자동 전격 방지기를 설치하세요.
위기탈출 안전보건 앱. 안전한 일터를 향한 스마트한 여행. 전 세계적으로 볼 때 12억 명이 스마트 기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스마트폰 보급률은 어떻게 될까요? 국내 휴대전화 이용자 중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사람이 83%나 되고 있습니다. 세계 4위에 달하는 높은 보급률과 160만 개 이상의 앱 서비스, 820억 건 이상의 다운로드. 지금부터 우리도 스마트폰으로 스마트하게 일해볼까요? 위기탈출 안전보건 앱은 근로자 여러분께 맞춤형 안전보건 정보를 제공합니다. 산업재해 속보 공유, 외국인 근로자들과의 쉬운 소통, 신속한 응급상황 대처법, 다양한 안전보건 교육자료 등을 실시간으로 제공하는 스마트한 앱. 바로 위기탈출 안전보건 앱입니다. 자, 이제부터 위기탈출 안전보건 앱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안드로이드 폰은 플레이스토어를 실행합니다. 검색에서 안전보건공단을 치면 위기탈출 안전보건 앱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아이폰은 앱스토어를 실행하여 똑같은 방식으로 설치해줍니다. 앱을 실행하면 상단에 날씨 변화에 따라 바뀌는 생활건강지수, 산재 위험지수를 알려주는 안전날씨, 하단에 전국의 산업재해 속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하는 사고 포착, 외국인 근로자와의 의사소통을 위한 다국어 회화, 응급상황 대처법을 알려주는 응급조치, 전자책, 재해 사례, 시청각 자료 등을 제공하는 안전보건 교육자료 등이 있으며, 이외에도 건설업 기초 안전보건 교육, MSDS 기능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위기탈출 안전보건 앱의 기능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신속한 사고 전파, 안전보건 사고 포착. 안전보건 사고 포착은 우리 주변에서 발생하는 각종 재해 속보와 중대재해 사례를 신속하게 알려주는 유용한 앱입니다. 현장에서 가장 중요한 안전. 하지만 설명을 해주어도 잘 모르시겠다고요? 이럴 때 필요한 안전보건 교육 자료입니다. 안전보건 교육 자료를 실행시키면 안전보건 정보, 전자책, 시청각 자료가 있는데요. 안전을 위해 알아야 할 내용들을 사례, 웹툰, 동영상 등으로 볼 수 있어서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더 빠르게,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안전보건 자료를 사용해보세요. 응급상황 대응 능력 향상, 안전보건 응급조치. 산업 현장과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각종 응급상황 빠르게 대처할 수는 없을까? 막상 알고 있어도 응급상황이 닥치면 우왕좌왕. 이럴 때 유용한 응급조치입니다. 응급조치 기능은 긴급상황, 기본처치, 사고, 질병과 같은 다양한 응급상황에서의 검색과 머리, 가슴, 복부, 팔다리, 신체 부위별 응급조치 방법을 제공하여 정확하고 신속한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내용마다 응급조치 사례를 삽화로 구성하여 빠르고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응급상황에서 유용한 응급조치. 이제 당황하지 마시고 클릭하세요. 보셨죠? 이런 유용한 정보들이 안전보건공단 위기탈출 앱 하나로 가능하다니 정말 스마트하죠? 쉽고 편리하고 똑똑한 앱. 언제 어디서나 꼭 필요한 앱. 바로 위기탈출 안전보건 앱. 근로자 여러분, 잊지 말고 꼭 챙기세요.